김동수 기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번 시즌 계속해서 어, 탑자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 김용근 기수, 이제 유승환 기수까지도 복귀를 했더라고요.
네네.
어, 이제 판도가 많이 달라졌어요. 거기에 이제 뭐 싱가포르에서 온 누네스 기수까지 요즘 어떤 분위기인가요? 어떻게 느껴져요?
어, 아직까진 이제 막 복귀하신 시점이어서 아직 크게 제가 다가오는 건 없는데 이제 슬슬 체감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진짜 경쟁이라는 생각이 들, 그, 들고요. 이번 연도 초반에 제가 부상에서 복귀하고 난 뒤에 이제 초심의 마음으로 임했듯이 항상 그 마음 유지하면서 기승하면 계속 저는 뭐 좋은 모습 보여주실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좋은 경쟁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주 같은 경우에 우승 한 번에 준우승 세 번이었습니다. 어, 특별히 아쉬웠던 경주가 있을까요?
외산 사군 천이백 미터 스피드 조이라는 말을 타고 이 등을 했는데, 어, 그 레이스가 너무 아쉬웠어요. 아슬 코차 승부였었는데 저는 이겼다 생각하고 돌아왔거든요. 근데 나중에 결과를 확인하니까 <laughs> 졌다고 나와서 굉장히 좀 당혹스러웠고 <laughs> 너무 아쉬웠던 레이스였고, 또 그 외에도 스톰 네이비실 레이스도 코차로 이 등 왔거든요. 그 레이스도 너무너무 아쉬웠고, 코차 목차에서 지게 되면 항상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임기환 기수가 청담도끼를 기승하게 되면서 문학지프가 김동수 기수에게 기수, 기승 기회가 왔어요.
네.
지금 훈련해 봤잖아요.
음.
어땠나요?
어, 말이 워낙에 체구도 좋고 이제 약간 시원시원하게 뛰는 느낌이더라고요. 이제 주폭이 워낙 좋은 말이어서 장거리가 괜찮을 느낌인데 지금껏 단거리 위주로 뛰어왔고 장거리에서 삼 등 그리고 일 등 이렇게, 어, 기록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이천 미터인데 워낙에 빠른 말이 있고 이제 청담도끼라는 이제 페이스, 페이스 역할을 할 말이 있는데 그 말의 페이스를 잘 따라갈 수 있을까가 관건일 것 같아요. 일단 스피드감은 좀 부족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제 주폭으로 시원시원하게 뛰는 느낌이어서 얼마만큼 페이스를 잘 쫓아가느냐가 관건일 것 같고, 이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쫓아가야 이제 라스트에 또 걸음을 한 번 더 발휘를 해줄 것 같아서, 어, 아무래도 이번에 한 번 더 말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 그러면 전개는 지금, 어, 지금 초반 스피드가 좀 부족하다라고 평을 했는데 어떻게 지금 그리고 있어요?
음. 어, 그동안 이제 말이 어렸을 때 경주들, 단거리 경주들에서 어, 빠른 좀 센 말들이랑 경합을 하면서 약간 후미권에서 추입을 했던 그런, 어, 전개를 펼쳤었는데 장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선입권에서 전개를 펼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에도 어느 정도는 앞선에는 붙어줘야 할 것 같고 말 보폭대로 이제, 어, 타준다면 어느 정도 중, 중위권, 중상위권 그 정도 위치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싶고 청담도끼가 어느 정도의 페이스로 가느냐가 그 문학지프의 포지션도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토요일에도 일곱 마리 정도 기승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개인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있는 말들이 뭐가 있을까요?
음, 토요일에 제가 쾌한 예봉산이라는 말이랑 프린스 오브 선이라는 말 두 마리가 지금 좀 기대가 되는 말인데요. 직전에 우승을 했던 말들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어, 망아지 때부터 능검도 했던 말들이고 그리고 직전까지도 탔던 말들이고 해서 애착이 어느 정도 있기도 하고 해서 쾌한 예봉산 같은 경우는 마방에서 거의 전담해서 훈련을 해주고 있어요. 워낙에 주로에서 예민하고 칼칼하고 다루기가 쉽지 않은 말이어서 이제 마방에 이제 기-, 조교 승인, 조교 승인이 전담해서 훈련해주고 잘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거의 저는 뭐 경주만 이제 숟가락만 얹는 <laughs> 네, 그런 상황인데 직전에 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말이 오군 승군하고 나서 그렇게 크게 메릿, 경쟁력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어느 정도 걱정을 했는데 직전에 괜찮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이번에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전개는 음, 어느 정도 선입권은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선행, 선입 정도는 가야 되는데 무리해서 선행 가면 안 되는 말이에요. 초반에 너무 힘을 쓰는 말이라 마지막에 초반에 많이 몰면 후반에 너무 지치는 말이야. 그래가지고 초반에 좀 힘을 아껴주고 라스트에 힘을 쓰는 방향으로 직전에 했던 탔던 느낌대로 이제 기승을 할 생각이고요.
프린스 오븐 선 같은 경우는 그 데뷔전이었는데 어, 혈통적으로 상당히 잠재력이 있는 말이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 데뷔전에서 탔던 느낌은 어땠나요? 정말 종반에 막 날아오는 모습이었거든요.
이제 능검을 치르고 <clears throat> 연습 주행도 두 번이나 거쳤어요. 어, 완성도가 아직 좀 많이 어린 말이기도 하고 해서 좀 더 완성도를 다듬고 나서 데뷔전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 이제 마방에서도 바람이 있었고 저도 그에 부응해서 이제 연습 주행을 두 번이나 걸쳐가지고 데뷔전을 했는데 사실 데뷔전에서 <clears throat> 그 어느 정도 중위권 정도 자리를 잡았고 마지막에 그렇게까지 탄력감이 없어서 일 등은 못하겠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말이 계속 직선에서 뛰면 뛸수록 계속 걸음이 더 늘어나주고 이제 좀 느낌상으로 앞에 말들이 좀 서주면서 어떻게 운, 운도 작용을 해서 우승을 했던 것 같고, 우승을 하면서도 저도 내가, 저, 내가 우-, 이겼나? 라는 조금 약간 긴가민가 할 정도로 약간 그렇게 우승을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조교하면서 말이 좀 더 힘이 차고 더 계속 좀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승군전이고 거리도 늘었지만 그래도 내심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굉장히 초반이 빨라야 되고 그 스피드를 잘 지켜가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그 누나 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백산여왕을 봐도 그렇고 어, 뭔가 힘이나 스피드 면에서는 약간 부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느낌이 어때요?
이게 나중에 힘이 차면 좋아질 부분이라 생각해요. 아직, 어, 좀 더, 어, 다듬어져야 되는 부분이 많은 말이라 아직도 힘도 안 찼고 어리고 이제 그분은 경주를 거듭하면서 좋아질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럼 이번 주도 김동수 기수 어, 탑을 유지할 수 있도록 또 달리셔야 되겠네요.
이제 영근 선배랑 세영 선배가 복귀한 만큼 더 이제, 어, 긴장하고, 네, 네, 좋은 선의 경쟁할 수 있도록, 네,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